어쨌든 경쟁을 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긴 했지만 각자 위치에서 다양한 음악을 하시던 분들을 이제 동료로 만나서 경쟁이긴 하지만 서로 의지하면서 힘든 것들도 털어놓고 돈독해질 수 있는 시간들이 엄청 소중했고, 결승전 때는 제가 또 언제 케이비에스 카메라 앞에서 춤을 <laughs> 춰보겠나 싶어서 갑자기 제가 춤을 추겠다고 해서 조금 췄었거든요. 그대는 정말 아름다운 고양이. <laughs>
누구에게도 누구에게도 부끄럽진 않은 체질.
촬영 끝나고 너무 지쳐서 한참을 네, 놀러 다니고 쉬고 하다가 새로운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가수 촬영을 마치고 돌아온 박산희입니다. 음악을 하면서 받았던 상처들도 있었고 좀 힘들었던 순간들도 있었고 제가 지쳐있던 시기였는데 오히려 도전을 하면서 어, 힘을 얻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어쨌든 경쟁을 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긴 했지만 각자 위치에서 다양한 음악을 하시던 분들을 이제 동료로 만나서 경쟁이긴 하지만 서로 의지하면서 힘든 것들도 털어놓고 돈독해질 수 있는 시간들이 엄청 소중했고, 멘토분들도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배운 것도 많고 치유되는 순간들도 많았어서 힐링이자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고삼 때 엠넷에서 진행했던 불토엔 혼코노라는 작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갔었는데 그때 참여했던 영상을 보시고 제작진분들이 감사하게 연락을 주셔서 용기를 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My face fighting with fire just to get close to you. Can we burn something, baby?
삼 라운드 때 시인과 촌장의 고양이를 불렀는데 제일 즐겁게 몰입도 높게 했던 무대였던 것 같고, 그대는 정말 아름다운 고양이. <laughs>
그대는 정말 아름다운 고양이.
결승전 때는 제가 또 언제 케이비에스 카메라 앞에서 춤을 <laughs> 춰보겠나 싶어서 갑자기 제가 춤을 추겠다고 해서 조금 췄었거든요. 결승 무대도 기억에 남습니다.
부탁인지요.
어릴 때부터 많이 듣고 따라 부르는 것도 좋아는 했지만 내가 과연 이걸 직업으로 삼을 만한 사람일까? 라는 생각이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나름 열심히 잘은 못했지만 공부를 계속 하다가 그 학원가에 코인 노래방이 생겼었는데 거기를 제가 학원 쉬는 시간에 밥도 안 먹고 맨날 다니다가 이 학년 때부터 실용음악 입시를 준비하면서 가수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롤모델이라고 하기는 좀 부담스럽지만 지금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밴드 새소년의 황소윤님. 하신 말씀 중에 뭐 마이크 쥔 사람은 더 똑똑해야 한다라는 그거를 네, 이제 인상 깊게 생각하셔서 항상 공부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발전을 해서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라는 식으로 이제 인터뷰를 하셨던 걸 제가 봤는데 저도 <laughs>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한결같은 사람이고 싶고 항상 발전하는 사람이고 싶고 좀 번뜩이는 메시지들을 제 음악에 담아서 전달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늙은 산이야 안녕. 나는 스물두 살 산이야. <laughs> 요즘도 정말 힘든 일도 많고 지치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재밌게 열정 넘치게 음악을 하고 있단다. 너도 아직 음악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즐겁게 살자. 화이팅. 네. <laughs> 뉴스원 연예티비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박산희입니다. 새가수 많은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좋은 행보, 멋진 음악으로 꼭 찾아뵐 테니까 항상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